여러분, 에이치모빌입니다. 어, 오월 십일, 어, 지금 대략적으로 다섯 시 십 분이에요. 아, 아, 아니다. 너무 피곤하니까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여섯 시 오십 분이네요. 오월 십일. 어, 지금도 일하고 있는데요. 아, 휴일날이잖아요. 음, 물론 정비도 많이 했지만, 어, 여기 이렇게 용접, 용접하고 있어요. 어, 이런 데가 잘라져 가지고 부러졌다는 거, 이런 거 이제 용접을 하는데요. 음, 이 영상을 왜 보이냐면, 음, 되는놈은 어디서도 되는데 안되는놈은 어디 가도 안 돼요. 되는놈은 되는 이유가 있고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. 어, 또 주, 죽음의 길에서 살아나오는 놈이 있는가 하면 살고 있는 데서 죽으러 들어가는 놈이 또 있어요. 자그마한 물, 물가에 벌레 한 마리도 어, 물속에서 빠져서 허우적거리길래 끄-, 손으로 꺼내놔 줬더니 다시 물로 기어들어가 빠져. 또 해필 투닥투닥 뛰는 데가 물가로 뛰어가. 그래서 사람이 음, 잘 되고 못 되는 건 그 사람 마음 먹은 대로 달려있지, 음, 누구 때문에 안 되고 누구 때문에 망하고 이러는 게 없어요. 나 하기 달린 거예요. 그래서 성공을 한 사람은 성공을 한 이유가 있고 실패한 사람은 실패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성공자를 저기 배합하는 사람, 어, 존중하지 않는 사람, 어, 싫어하는 사람, 시기 질투하는 사람은 항상 그 사람은 성공을 위해 노력하지 않아요. 요행만 바라게 돼요. 그래서 더 깊은 나락으로 빠지게 되는 거죠. 계속 계속 쉬지 않고 일을 하다 보면, 어, 많은 액수가 아니어도 하루 십만 원씩 더 벌었다, 일 년 동안. 그럼 그 돈이 얼마가 있어요? 계속 청소하고 닦고 쓸고 반들반들 건물도 만들어 놓고 계속 하는 거예요. 어제는 건물 위에 갔더니 담배꽁초하고 막 여러 가지 쓰레기들이 그 공원처럼 막 버려놔 가지고 어, 담배 피지 말라고 그랬어요. 담배 피지 말고 거기 싹 치우라고 했더니 어, 보니까 막 대소변을 봐가지고 막 지저분해. 나, 내가 그만큼 그분들한테 자유를 주고 어, 거기 임, 임차인에게 자유를 주고 내가 관리를 알아서 하라. 그 대신 자유롭게 사용하는 대신 깨끗이 관리하라 했더니 아, 완전 아수라장으로 만들어 놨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보고 싹 치우라고 오늘 아침에 해버렸어요. 그랬더니 깨끗이 치웠더라고요. 그런데도 이제 막 위험이 도사리게 그 층수 높은 데 보니까 뭐 집게도 올려놓고 여러 가지 올려놔 가지고 바람 불어 떨어지면 어떨까 걱정돼서 계속 지적을 해줘요. 내가 하고 싶어도 지적을 해서 그걸 아 이게 안 되는구나 이걸 그 알려주기 위해서 하는 건데, 아우 우리 사장은 굉장히 까다로워. 이렇게 할 수가 있다고요. 그게 까다로운 게 아니라 뭐를 하나 갖고 있으려면 세심한 마음이 없으면 이런 거 못 갖고 있어요. 계속 일을 해서 오늘 의자 두 개를 용접할 경우 보통 뭐 칠, 팔만 원 받겠죠. 그것도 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, 오 년, 육 년 계속 계속 문 열고 일을 하다 보면 천만 원 정도 된다고요. 그 천만 원이면은 또 사람이 뭐 하나 저지를 수 있는 돈이 되잖아. 그렇게 차금 조금 조금 모으는 게 재산이 되는 거예요. 한 번에 그 투자? 투자 천 명이 해가지고 한 명 되면 그게 성공한 건가요? 천 명이 열심히 그 씨앗을 심었을 때 한 오십 명이 성공한다면 그거는 성공한 거예요. 근데 천 명이 여럿이 씨앗을 심고 투자했는데 두 명이 성공했다. 이건 서로 잡아먹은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성공자는 이유가 있다. 실패자도 이유가 있다. 그럼 나는 어느 반열에 서야 되겠는가? 노력. 노력할 때는 슬프고 괴롭고 답답하고 어지러워요. 그런데 그 기간이 끝나고 나면 굉장히 행복해질 거예요. 여러분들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, 내가 생각하느냐에 따라 달라요. 공부도 하나 배우고 두 개 배우고 세 개 배우고 네 개 배우잖아요. 그러면 정말로 여러분 공부 제대로 해봐요. 젊을 때 대-, 제대로 하면 어디든 뽑혀갈 수 있잖아요. 지혜가 생기니까. 그런 지혜를 돈 주고도 사고, 또 내가 노력을 못하면 노력하는 사람을 사서 또 써야 되기 때문에 내 노력이 하지 않으면 성공도가 낮은 거죠. 우선은 내 노력이 기반이 닦인 다음에 다른 사람의 노력을 찾으세요. 그때는 돈을 벌어주는 시스템처럼 다른 사람이 일을 해줄 거예요. 내가 기초적으로 성공을 다 마무리해 놓지 않으면 그때부터 자동 시스템을 만들 수가 없어요. 무조건 내가 어느 정도 모든 걸 다 이루어 놓고 뒷받침을 해줄 수 있을 때 어, 직원도 채용하는 거고 또 직원도 열심히 해줍니다. 그런 마음을 가진다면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성공자 반열에 들어섭니다. 성공하는 사람은 이유가 있고 실패하는 사람도 이유가 있다. 또 건강한 사람도 이유가 있고 건강치 못한 사람 이유가 있다. 또 사는 곳에서 죽음의 골짜기로 오는 사람이 있고 죽음의 골짜기에서 사는 곳으로 나가는 사람이 있다. 또 살려줬는데도 다시 또 죽으로 들어오는 사람이 있다. 이것만 잘 판단하시고 여러분은 어느 반열에 서야 될 것이냐. 일하는 자 시기 질투하지 마요. 하루에 조금 조금 천 원, 이천 원, 삼천 원 이렇게 해가지고 큰 탑을 쌓은 거예요. 갑, 각중에 갑자기 몇 천만 원, 몇억 원, 몇십억 생긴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돈 벌고 싶으면 천 원짜리 한 장서부터 소중하게 생각하고 하세요. 분명히 결실을 맺을 겁니다. 파이팅!